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언니예요. 오늘 나시 원피스 이게 린넨이에요 언니들. 린넨. 근데 비치는 감이 없는 그런 린넨이라서 입으시기 되게 좋아요. 뭐 속바지 같은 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이게 긴팔이랑 반팔 아무거나 언니들 활용하시기 좋은 민소매 원피스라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굉장히 여유 있어요. 가슴 단면 오십육이에요. 오십육. 칼라는 두 가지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빨강하고 파랑. 이렇게 장미인데 빨강이랑 파랑이에요. 파랑은 그냥 은은한 느낌 드신다고 보시면 되고, 빨강 같은 경우는 조금 화사한 느낌. 내가 좀 화사하게 입고 싶으면 빨강, 은은하면은 파랑. 요렇게 보시면 목선이라든지 요런 옆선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가슴 옆면에 요렇게 되어 있는 거는 밑단에서도 언니들 요렇게 원단 여유. 가슴 단면 요 앞부분에도 절개 부분이 있지만 요렇게 입었을 때 요 부분이 언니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주머니 언니들 옆선에 있어요. 옆선에 굉장히 편안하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너무너무 예쁘죠? 꽃꽃이 살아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입체감도 있는 느낌처럼. 뒷단추에 언니들 굉장히 편안하게 입고 벗기 되게 좋아요. 내가 언니들 팔이 아프다 그러면 단추 언니 여기다 채워놓고 단추 한 개로 열었다 닫았다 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 단추를 매번 할 때마다 벗는 게 아니에요 언니. 그래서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다고 보시면 돼요. 원단 여유 되게 좋아요. 원단 여유. 치마 자체에 여기 옆선도 여유가 있지만 뒷선에 보시면 이렇게 잡히는 부분이 있죠. 굉장히 옆선이 좋다고 보시면 돼요. 밑단에 언니들 이너 받쳐 입으셔도 이렇게 귀여운 레이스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색감 언니들 둘 다 잘 나가는 라인이에요. 굉장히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언니들 사실 이렇게 긴팔, 긴팔 권해드려요. 아직은 추워요 언니들. 근데 내가 이제 이걸 초여름 직전까지 입어야 되겠다 그러면 언니 그때는 반팔. 저는 매장이 언니 지하라서 아무래도 훨씬 더워요 지금 현재. 저희는 아직 에어컨도 틀고 있는 그런 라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제가 입는 걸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언니들. 지금 사실 오늘 비가, 어저께 비가 오고 많이 와가지고 좀 추운 날이에요 사실상. 그래서 요런 거 언니들 무조건 긴팔이랑 입어주시면 되게 좋고, 만약에 나는 뭐 저기 남쪽 지방이다, 더운 날씨다, 그럼 언니들 요렇게 입고 반팔, 반팔이나 칠부 라인 입으셔도 돼요. 레이스 있는 거 같이 입어주셔도 되고, 지금 저희가 이거랑 같이 잘 나가는 레이스 티가 다 빠져가지고 언니 못 보여드렸는데 다음에 그거 들어오면 보여드릴게요. 걔도 언니 긴팔인데 되게 잘 나가요. 이렇게 칼라감 언니들 사진은 첨부해 놔드릴게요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칼라 있어요.
얘는 언니 똑같이 민소매인데 요렇게 반팔이랑 입고 입을 수 있는 약간 지지미 원단 있죠 언니, 그런 라인이에요. 주머니 요렇게 있으면서 얘는 언니 원래 검정이랑 빨강이랑 두 가지가 나왔지만 이제 빨강만 진행이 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검정은 조금 더워 보인다고 그래서 빨강만 나올 예정입니다. 요렇게 언니들 프릴, 프릴 달려있어요. 가슴 앞부분에 요렇게 레이스 예쁘게 되어 있고, 얘가 언니 왜 지지미 원단이라고 살이 왜 달라붙지 않는 원단 있잖아요. 면이에요. 아사면이에요. 얘도 일종의. 그리고 밑에 요렇게 귀엽게 레이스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은 솔직히 언니들 나시 원피스 같은 경우는 거의 재는 의미는 없어요. 그래도 언니들이 원하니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라인인지 제가 재봐드릴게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오예요. 오십오. 약간 폭 빠지듯이 입으시는 게 너무 예뻐요 언니들. 얘 마찬가지로 여기서 잡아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앞가슴을 옆선에서 이렇게 요 프릴로 잡아주는 레이스. 주머니 언니 앞주머니예요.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다고 보시면 되고, 얘 언니 단추. 단추인데 요거 언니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까지 채워주시고 단추 하나로 열었다 닫았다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감 처리 언니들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목선이라든지 이런 마감 처리들. 원단 굉장히 좋고 언니들 이런 거는 이제 빨강색 끝나면 끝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언니 요렇게 린넨인데 앞주머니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안에 보시면 이중이에요. 옆선이 굉장히 예쁜 라인. 네이버 아사면이 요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시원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고 요렇게 블라우스 카라 있는 거랑 같이 입어주셔도 돼요. 주머니 자체도 언니들 요렇게 블링블링하게 나와 있고 요 가슴 부분, 한쪽 가슴 부분에도 요렇게 모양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원래 계속 진행을 해야 되는데 원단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안 한대요. 그래서 언니들 이거는 조금 빨리 선택하셔야지 좋을 것 같아요. 원하시는 언니들이 계시면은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언니들 이제 끝난다고 보셔야 돼요. 다른 또 디자인이 비슷하게 나올 예정이에요, 언니들. 그래서 요렇게 요거 초반에 언니들 올려드렸을 때 너무너무 반응 좋았던 애들이에요. 이렇게 색감 언니들 네이비 파랑인데 요 속 이너가 네이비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걸을 때 굉장히 예쁜 레이스예요, 언니들. 요렇게 깔끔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언니 단추 이런 거 없어요, 언니. 그래도 그냥 머리 이렇게 딱 뒤집어 쓰는 그런 라인이에요. 가슴 단면은 언니들 정말 나시 원피스는 <laughs> 재는 의미가 없어요, 언니. 그래도 재드리자면 오십사예요. 오십사. 이렇게 언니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예요.
얘는 언니 린넨이에요. 린넨인데 칼라감이 핑크하고 아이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자체에서 굉장히 예쁘게 굉장히 예쁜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고 어깨 라인 언니 군장같이 이렇게 예쁜 레이스로 되어 있고요. 밑단에 보시면은 언니들 소매 끝이에요. 밴딩 처리처럼 살짝 이렇게 소매 끝을 잡아주면서 굉장히 예뻐요 언니. 하나만 입어도 예쁘고 여기 언니 조끼 있죠. 망사 조끼 같은 거 하나씩 걸쳐주셔도 되게 예뻐요. 지금 저희가 조끼가 없어서 이건 언니들 그냥 예를 들을게요. 그냥 칼라가 보색이기 때문에 그냥 대봐드릴게요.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하나 back up 해가지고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약간 귀여운 느낌? 얘가 지금 두꺼워 보이잖아요 언니. 한 겹으로 하시면 되게 또 예뻐요. 그래서 요런 거 그냥 하나 걸친다고 보시면 돼요. 아이보리 칼라는 언니들 이거는 언니 전편에 제가 또 올려놔 드린 게 있으니까 확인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요런 거 꼭 요게 아니어도 언니 망사 또 조끼가 또 따로 되게 많아요. 그런 거 언니 하나 걸칠 수 있는, 보시는 거랑 그냥 입는 거랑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게 지금 입기 너무 좋은 라인이에요. 린넨이고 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언니들. 가슴에서 여기 다트 부분에서도 또 이렇게 샤링을 잡아줘요. 그래서 굉장히 귀여우면서 입었을 때 굉장히 배도 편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요렇게 언니들 레이스 뒤태까지 신경 쓴 거예요. 레이스 자체가 굉장히 귀엽게 떨어지고 또 이렇게 원단 여유를 또 넣어드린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원단이 일단 언니 이거 엄청 좋은 원단이에요. 요렇게 밑에 레이스 큐티하게 들어가 있어요. 귀엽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안에 언니 요런 마감 처리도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 핑크예요. 아이보리 똑같아요. 약간 더 나는 화사하고 사진빨 좋아한다 그러면 핑크 권해드리고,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그냥 단아하면서 우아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캐주얼한 느낌을 원하시면 이 핑크예요. 요렇게 언니 똑같이 모양이 똑같고 요렇게 그림도 똑같아요. 근데 약간 단아한 맛은 색깔이 요렇게 은은하게 떨어져요 언니 칼라감이. 그래서 요거는 조금 고급진 라인 좋아하시는 언니들한테도 요거 칼라 추천드려요. 조끼 같은 거 하나 걸치셔도 되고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얘네들 언니 원래 박시하게 입으셔야 돼요. 타이트하게 입으시면은 가슴 단면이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넉넉하게 입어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칠이에요. 오십칠. 오십칠 언니들. 오십팔 나오는데 오십칠. 왜냐면 언니 이거는 그때그때 사이즈가 한 일 센티미터는 솔직히 차이가 있어요. 미싱하는 거에 따라서. 근데 지금 오십팔도 사실 가능하세요. 그래서 요런 라인이 있다는 거 언니들.
린넨이에요 언니, 린넨. 이거는 팔을 언니들이 선택하셔도 돼요. 얘는 언니 칠 부 느낌이에요. 얘보다 더 길게 입고 싶다 그러면 얘가 여기 프릴처럼 이렇게 블라우스 소매가 살짝 더 달려 있어요. 그래서 요게 조금 더 정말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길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언니들 긴팔은 아닌데 구 부 정도, 소매 라인이 구 부 정도 되는 정도예요. 그래서 언니들 팔 길이에 따라서 내가 좋아하는 컬러에 따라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민트 컬러예요 언니, 민트. 뒤에 언니 요렇게 단추 세 개, 세 개로 열었다 닫았다 하시는 거고, 자기 원단으로 언니들 요렇게 프릴 귀엽게 되어 있어요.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고 소매 굉장히 깔끔해요. 일단은 컬러감이 너무너무 좋다고 보시면 되고, 밑단에 보시면은 언니들 요렇게 자기 원단으로 프릴이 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자체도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너무너무 시원한 린넨 소재예요 언니. 검정색이지만 꽃이 화려해서 화려함 때문에 어두워 보이지 않아요 언니. 요렇게 프릴 똑같이 달려있고 단추 똑같이 세 개예요. 그래서 언니들 컬러감, 내가 컬러감이랑 소매 라인을 언니들 찾으시면 돼요. 색감 언니 요거는 핑크인데 약간 인디 핑크 같은 그런 계열이에요. 얘가 언니 소매가 제일 길어요. 소매 긴 걸로 원하시면 언니들 무조건 핑크 하셔야 돼요. 가슴 단면도 너무 잘 나와서 입으시기 너무 좋은 라인들. 얘는 언니 앞가슴 오십오예요 언니. 근데 뒤에 원단이 여유가 굉장히 좋아요 언니들. 그것까지 하면 오십칠까지 가능하세요. 요렇게 색감. 이거는 언니 진짜 너무너무 괜찮은 라인이에요. 컬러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핑크, 검정, 민트. 이렇게 색감. 기장감은 언니들 종아리 생각하시면 돼요. 종아리. 컬러감 너무 좋죠? 이렇게 린넨 원피스예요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있어요. 얘네는 언니 약간 굉장히 왜 홀딱 벗은 느낌의 옷인데 너무너무 가벼워가지고 약간 벗은 느낌이라는 표현을 제가 드리고 있어요. 너무너무 가벼운 소재예요. 면인데 약간 특수해요 언니. 백 퍼센트 면인데도 이렇게 특이해요 언니. 아사면이요. 이렇게 살짝 비치는 듯한 레이스 언니 이렇게 이중으로 카라가 되어 있고, 앞에 이렇게 보시면은 언니들 묶는 거, 요 끈 있죠 언니. 요 끈 묶는 게 이렇게 또 귀엽게 되어 있어요. 칼라는 이렇게 그린하고 핑크예요. 그린하고 핑크. 원단 자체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모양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 언니들 너무너무 가벼운 소재예요. 주머니 양쪽에 있으면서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고 여행할 때 약간 짐차지 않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시원한 컬러라고 보셔야 돼요 언니. 요렇게 소매 요런 라인도 있으시면서 너무너무 시원한 라인. 요렇게 색감 언니들 두 가지 컬러예요.
요렇게 보시면은 너무너무 예쁘죠 언니? 요런 라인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내가 좋아하는 색으로 선택하시면 좋아요. 사진 빠른 언니들 너무너무 잘 받는 라인이고, 일단은 팔이 언니들 칠 부부터 이렇게 나오는 거라서 팔 기장감도 있어서 여름까지 입으시기 되게 좋아요. 굉장히 얇은 소재예요 언니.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칼라 있어요 언니들. 체크 원피스인데 언니 체크 원피스도 약간의 격이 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얘네는 언니 그 가슴 여기 앞부분 있죠? 여기 카라 있는 부분, 요 부분이 답답하지 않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언니 답답하지 않아요. 입었을 때 요 부분이 굉장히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팔 라인 언니들 무조건 칠 부 기장 보시면 되고, 주머니 언니들 있어요. 근데 얘 포인트가 뒤태예요. 뒤에가 왜 그러냐? 이렇게 트임 보이시죠 언니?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이너를 받쳐 입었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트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색감 자체도 그렇고 언니들 요렇게 사이즈는 언니들 다 프리 사이즈라서 원래 사이즈는 사실 얘기를 잘 안 해도 원래는 프리로만 나와요 언니. 그래서 제가 가슴 단면을 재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요건 언니 가슴 단면이 언니 오십팔이에요. 오십팔. 큰 거 싫어하시는 언니들은 요거 그냥 선택하셔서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 체크, 핑크 체크예요. 요렇게 체크 있고, 요렇게 보시면 여기 부분이랑 여기가 예뻐요. 가슴이. 카라에 언니들 해적으로 한 바퀴 돌려져 있어요. 카라의 자수가 이렇게 한 바퀴 돌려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소매 라인 이렇게 앞부분에 언니들 단추 이렇게 두 개, 앞부분에 단추 때문에 이 부분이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언니 이렇게 있어요. 색감 자체 너무너무 좋은 언니들. 이렇게 원피스 사이즈 언니 여름 거는 더 크게 나와요. 근데 이거는 사이즈 크다고 해서 큰 게 아니에요 언니. 린넨은 그냥 타이트하게 입으면 찢어지기 때문에 그냥 크게 입어야 된다고 보셔야 돼요 언니. 얘 언니 가슴 사이즈 언니 육십까지 가능하세요. 육십. 육십인데 육십에 꽉 맞춰서 입으시면 안 돼요 언니들. 약간 오십칠 언니들이 입으셔도 되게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날씬하거나 뚱뚱한 언니들이 만약에 입고 싶다 그러면 조금 줄이신 언니들도 있지만 요게 언니 원단을 덧대어가지고 또 크게 입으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거는 나중에 또 팁으로 말씀드릴게요. 칼라감 언니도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이렇게.